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릴까 말까 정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입니다.
네, 그간 시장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또 뉴욕 증시가 소폭 밀리면서 오늘 시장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요즘에 시장이 좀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개별주들의 움직임만 좀 돋보이긴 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또 매니저님의 선견지명과 <laughs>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한 시점인데 우선 사월 십오일 날 추천해 주셨던 미래차 관련해서 대원전선이 오늘 뭐 구 퍼센트대까지 치솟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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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목표가가 천칠백오십 원을 말씀드렸는데요.
음.
오늘 장중에 거의 천칠백삼십 원까지 목표가 언저리까지 가다가 오늘 시장 자체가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네.
그래서 코스닥의 웬만한 종목들이 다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미증시가 전일 좀 급격, 급격하게 조정 흐름이 이거래일 동안 조정 흐름이 나와주다 보니까 최근에 사실상 시장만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여주기식 시장만 좀 견인했던 부분이 있어서 그 외 종목들 매일 육백 개, 칠백 개 이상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오는데 시장만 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어서 오늘 전반적인 종목들이 좀 조정 흐름이 좀 깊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투심이 좀 악화되면서요. 갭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차익 매물이 좀 출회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전일 시간 외에서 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줘서 오늘 장 초반에 아주 강력하게 상승 흐름이 나와줘서 천칠백삼십 원까지 거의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에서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찍혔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친환경 자동차 보급에 따라서 전선의 수요는 앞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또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 관련해서 광케이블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원 전선의 어떤 실적 turnaround도 같이 기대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익을 챙기신 분들은 다행인데 만약에 지금 홀딩 중이신 분들은 제가 익절 라인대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팔십 원 라인대로 짧게 종가상 이탈했을 때 익절 라인대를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일 차 목표가 천칠백오십 원 돌파 시에 천구백오십 원 라인대까지 이 차 목표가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원전선 이렇게 가격 전략 다시 에이에스 받아봤고요.
네.
그리고 어제 또 시스템 반도체 관련해서 아이텍을 들고 와주셨는데 또 콜드체인 관련한 종목으로 엮이면서 어제 또 강한 모습, 오늘까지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제 목표가도 이 종목도 만 오백 원을 설정해 드렸는데 만 삼백오십 원까지 방금 전에 터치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일단 아이텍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전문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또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사업의 다각화의 목적으로 또 이제 삼성 메디코스 지분을 백 퍼센트 인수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화장품 또 그리고 이제 건, 어, 원료 의약품 관련 시장에 다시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고 최근에 송정약품까지 인수하면서 지금 팔월에 어떤 이제 우리가 씨엠오 업체 또 대상이 이제 모더나가 조금 유력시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화이자 또는 이제 모더나가 이제 백신을 유통하거나 또 우리가 보관했을 때 영하에서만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신 유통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콜드체인 기업들의 가치가 다시 한번 부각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텍은 좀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이제 목표가가 만 오백 원 말씀드렸었는데 만 삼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좀 약간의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있지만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목표가는 그대로입니다. 일 차는 만 오백 원이고요. 돌파 시에 만 천육백 원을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하시고 손절 라인대는 팔천육백 원대 말씀드렸었는데 팔천칠백오십 원 부근대에서 이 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일 소개해 주셨던 아이텍 가격 전략 다시 짚어봤고요.
네.
또 한한령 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또 크리스탈 신소재 들고 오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두 종목 다 오늘 시장 대비 비교적 아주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두 종목 다 오늘 장중에 좀 상승 흐름이 나와주다가 시장 여파로 약간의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약보합권 내 흐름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의 국영 매체인 환구시보에서도 한국 관광 관련해서 이제 광고글을 계속해서 기재하는 만큼 앞으로 좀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랬을 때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은 중국 기업주들이 가장 크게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한국의 어떤 국일제지처럼 그래핀 사업을 계속해서 강화하고 있는 기업이고 또 그래핀을 통해서 또 이제 자체 진단, 또 코로나 진단 기술을 또 이제 확보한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 원 라인대를 일 차 목표가로 설정해드렸고 돌파 시에 이천이백 원 라인대를 이 차 목표가로 손절가는 천육백오십 원 라인대를 설, 설정해드렸었는데 천칠백 원 부근대에서 이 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이렇게 가격 전략 다시 짚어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도 본격적으로 두 가지 새로운 섹터와 종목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첫 번째 섹터, 어떤 섹터 열어볼까요?
네, 지금같이 이제 시장이 좀 불안하고 또 오월 달에 이제 공매도가 재개가 되는데요. 앞으로 시장의 폭발적인 상승은 나오기에는 좀 제한적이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코스피 이백 또 코스피 백오십 대형주 위주로 이제 공매도가 재개가 되기 때문에 중소형주의 어떤 강세 또 그리고 개별주 장세는 당분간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음.
차기 대권이 일 년 앞둔 시점에서 우리가 정책 관련 섹터들은 꾸준히 관심 있게 지켜보는 관점에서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섹터는 정책주 섹터입니다.
네, 정책주 섹터 오늘 들고 와주셨습니다.
네.
손 놓을 수 없는 섹터가 아닐까 싶은데 그럼 이 시점에서 달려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비보호입니다.
지금은 비보호다라고 주셨습니다.
네.
줄곧 달리자가 좀 많이 나왔던 섹터인데 왜 비보호를 주셨을까요?
네. 또 이제 정책주도 그냥 물론 좋게 보고 있고요. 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다, 대부분 다 좋게 보는데 또 이제 부동산이라는 큰 흐름 안에 안에 뭐 레미콘 관련 종목들도 있고요.
네.
뭐 시멘트 또 그리고 페인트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그 안에서도 선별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시장이 조금 어려운 게 어떤 주도 섹터가 없습니다.
네.
다만 이제 정책주 안에서 우리가 핵심이 될 수 있는 정책주들을 오늘같이 시장이 좀 조정이 나왔을 때 조정 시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했을 때는 시장이 조금이라도 안정화되고 투심이 회복됐을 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판단돼서요. 정책주 관련해서 비보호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과 같은 조정장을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공략주를 들고 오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어떤 종목 소개해 주실 거죠?
네, 일단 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특수건설이라는 종목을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첫 번째 정책주 섹터에서 오늘은 특수건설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네.
대장주로 볼까요? 대안주로 볼까요?
네, 일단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요. 정책 관련해서 앞으로 좀 대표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오세훈 서울시장 관련해서 어, 집중 또 가장 공약주이기도 하니까요.
네.
특수건설은 앞으로 정책 관련해서 가장 좀 대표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특수건설 현재 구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화면으로 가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약보합권에서 흘러가고 있고요. 팔천구백칠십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 전환에 성공을 했네요. 재료들 한번 짚어볼까요?
네, 일단 오늘 문재인 대통령과 오세훈, 박형준 서울시장, 부산시장의 오찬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부동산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내일 좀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의 취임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어, 에서 이제 취임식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그동안 해왔던 정책들이 이제 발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 후보 시절에 했던 공약들이 용적률 규제 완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동산 규제를 완화해서 주택 공급을 속도를 내겠다라고 이제 밝혔었는데 거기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강남북 균형 발전 프로젝트를 발언을 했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강남과 이제 강북 간의 어떤 이제 균형 발전, 그리고 또 강북 쪽에 있는 어떤 지상철 있죠. 지상철을 지하화한다. 도심철도 지하화 공약을 밝혔기 때문에 이번에 내일에 있을 취임식에서 또 이제 도심철도 지하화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이제 철도 그리고 지하 횡단 구조물을 시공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또 이제 그 경의선 같은 경우가 지하화에서 경의선 숲길이 굉장히 성공을 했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연트럴파크라고 할 수 있는 염단동 일대가 이제 경의선 숲길이 조성이 됐는데 지상 공원을 이제 녹지화하고 또 그리고 또 이제 산책로를 만들어서 거기를 이제 공, 어, 녹지 공간으로 이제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인데 이제 강남구 균형 발전의 포인트를 이번에 취임식에서 좀 강력하게 발언이 나왔을 때 관련 대표 수혜주로서 특수건설이 가장 크게 좀 수급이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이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정책 수혜주로 또 차기 대권 수혜주로도 같이 이제 맞물릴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는데 정세균 이제 전 국무총리죠. 다음 달에 이제 대선 발표를 예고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선에 출마를 했었을 때 정세균 국무총리가 이제 그 국무총리 역임을 하고 있던 시기에 고속도로 지하화에 대해서 발언이 나왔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오십 주년 기념식에서 고속도로를 지하화해서 그리고 그 도로에 우리가 바로 전기차가 달리기만 하면은 바로 충전이 될 수 있는 친환경 인프라를 만들겠다고 이제 발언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일 이제 세계 기상 어, 정상 회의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친환경 인프라에 대한 어떤 수혜주로도 같이 좀 부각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특수건설은 이제 지금까지 뭐 이제 어 글로벌 또 이제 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에 또 그리고 또 인프라 구축에 또 한강 하저 터널 사업에 다 어 투입됐던 기업이기 때문에 특수건설 관련해서 또 그리고 또 어, 지하철 또 이제 지하화 관련해서 가장 크게 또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오세훈 서울시장 정책뿐만 아니라 차기 대권 수혜주까지 같이 이어질 수 있다. 또 그리고 노후 인프라 구축뿐만 아니라 또 부동산 공급 대책에 가장 크게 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돼서요. 첫 번째 종목으로 특수건설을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 오세훈 서울시장의 취임식도 있고 또 서울 기후 정상회의도 밤에 열릴 예정이니까 이 정책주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가격을 접근해 보면 좋을까요?
네, 일단 뭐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달 삼월 이십육일 무렵에 한, 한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이후에 이제 거의 뭐 이 차 목표가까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을 기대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건데 내일 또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의 취임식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모멘텀도 같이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투심이 시장 자체가 워낙에 투심이 얼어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종목들의 변동성이 좀 확대되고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어요. 그래서 조정시 매수의 관점으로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좀 더 안정적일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일단 현재가 부근에서 일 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손절 라인대를 이제 팔천삼백 원 라인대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종가상 팔천삼백 원을 이탈했을 때 손절가 라인대를 잡고 대응하시고 팔천사백 원 부근대에서 이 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일단 구천구백 원 라인대를 말씀을 드렸고요. 돌파 시에 만 천 원 라인대까지 이 차 목표가 설정하셔서 수익률 극대화 전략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특수건설 이렇게 첫 번째 종목으로 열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섹터 살펴볼게요. 어떤 섹터 들고 오셨나요?
네, 두 번째 관련 섹터는요. 이제 최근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섹터입니다. 바로 차량용 반도체 관련 섹터를 준비했습니다.
오, 어제는 시스템 반도체, 오늘은 차량용 반도체를 들고 와 주셨습니다.
반도체, 네.
그럼 오늘 이 시점에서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달려야 됩니다.
오, 달리자라고 주셨습니다.
네.
이유가 뭘까요?
네, 첫날에 이제 반도체 관련 섹터를 좀 멈추자라고 단기적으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전 이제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비보호로 말씀드렸었고, 이제는 차량용 반도체 종목들은 좀 달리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이제 시장 자체가 좀 불안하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티 관련 종목들은 시장과 상관계수가 높기 때문에 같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첫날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이거래일 전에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지금이라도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아무거나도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은 분위기가 조성됐지만 시장 여파를 탈 수밖에 없는 섹터가 아이티 섹터라고 늘 말씀을 드렸었고요.
음.
다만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반도체 섹터 안에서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섹터는 그 안에서 차량용 반도체라고 이제 판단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조정 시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했을 때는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가장 빠르게 기술적 반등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서요. 달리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분 좋은 달리자 속에서 그러면 어떤 종목을 들고 오셨나요?
네. 네, 일단 어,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서요. 달릴까 말까 효자 종목이기도 합니다. 바로 칩스앤미디어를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효자 종목이라고 말씀하시니 알아버렸습니다.
네.
칩스앤미디어 소개해 주셨고요. 대장주로 봐도 되겠죠?
네, 일단 뭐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서는 뭐 크게 보면 대안주이기도 한데요.
네.
사실상 이제 탄력도 면에선 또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칩스앤미디어 현재 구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화면으로 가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고요. 만 칠천육백오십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재료들 다들 아시겠지만 한번 짚어볼게요.
네, 일단 뭐 좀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가 지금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비디오 아이피 부분의 세계 삼 위 기업이기도 하고요.
네.
또 국내 유일의 비디오 아이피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기반, 비디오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가장 대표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달릴까 말까 코너를 통해서 여러 차례 에스엔라이프 디자인과 같이 여러 차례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이제 인텔의 자회사라고 할 수 있는 모, 어, 모빌아이의 반도체 설계 자산인 아이피를 또 공급 체결을 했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어, 사업 확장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브이알 에이아이 관련해서 system on chip도 개발해서 신규 시장을 개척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메타버스 수혜주로도 같이 부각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는 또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서 가장 대표 종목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해서 가장 모멘텀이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또 글로벌 트렌드이기 때문에 칩스앤미디어가 메타버스 관련 장비 수혜주로 같이 부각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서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또 차량용 반도체 부분에서는 가장 탄력적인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다른 종목들이 좀 이거래일 동안 조정이 나왔을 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시 한번 박스권 라인대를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서 다시, 다시 한번 칩스앤미디어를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스권을 뚫어낼 그날을 기대해 보면서 그럼 가격 전략 한번 세워볼까요?
네. 네, 일단 뭐 현재가 부근에서 일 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일단 손절 라인대를 만 오천육백 원 라인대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만 육천 원 부근대에서 이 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일 차 목표가는 만 구천이백 원 라인대, 박스권 상단 부분을 일 차 목표가로 가져왔고요. 돌파 시에 이만 천 원 라인대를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까지 오늘 두 가지 새로운 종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더 많은 이야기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남의 창구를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맞습니다. 시장이 지금 좀 불안하기 때문에 또 그리고 지난주에 시장이 또 안정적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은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시장이 소외되고 또 오늘같이 시장이 또 빠져서 좀 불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장 끝나고요.
MBN골드 사이트에 오후 네 시에 자세하게 시장 전략과 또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오히려 더 차분하게 시장 대응을 하면서 또 정책주 관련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나갔을 때는 오히려 좀 큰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기회의 장이다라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요. 장 끝나고 MBN골드 사이트에 오후 네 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셨던 정책주와 관련해서 또 공부하는 시간 오후 네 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달릴까 말까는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달릴까?
말까? 당분간 시장은 무조건 종목 장세입니다. 아시죠? 이런 시장에선 김준호가 잘합니다. 휴대폰 문자 받는 사람의 샵 이공삼사 누르시고 제 이름 김준호라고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쭉쭉 오르는 종목들 딱딱 골라드릴게요. 김준호에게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